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성경 읽기 잘 하고 계신가요? 이제 약간 멈칫멈칫 하시진 않으시죠? 어, 지난주에는 저희가 여호수아서를 함께 살펴봤는데 다섯 권의 모세 오경을 마치고 여호수아서부터는 어, 우리가 역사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역사라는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늘부터 다 역사다 이렇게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디서부터 흘러와서 또 어디로 연결되는 것이 역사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호수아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내일부터 읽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까지를 저희가 역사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역사가 연결되니까 중간에 빠뜨리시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시죠. 그래서 계속해서 힘을 내서 함께 말씀을 잘 읽어나가시는 게 필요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한 주간의 기억을 잘 살펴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 명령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에 신실할 것을 당부하고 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서 거기 주변에 있는 다른 민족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게 되기 때문입니다. 내일부터 저희가 또 열심히 읽어나갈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사사기라고 하면 어릴 때 삼손과 같은 그런 영웅담이 기억이 납니다. 슈퍼맨과 또 요즘 시대의 아이언맨처럼 어려운 시기에 나타나서 나라와 민족을 구하는 그런 멋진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배워나가면서 또 성장해 나가면서 사사기를 다시 보게 되면 사실 사사기의 이야기는 여기 오른쪽 위에 빨갛게 십구 금이라고 동그라미가 쳐져야 될 것처럼 어른들이 바라보아야 하는 책처럼 아주 폭력적이고 또 눈살을 찌푸릴 만한 이야기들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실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극적인 이야기로 가득 찬 이 사사기는 이스라엘이 얼마나 도덕적으로 부패하고 또 악한 리더십을 가짐으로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니면 거기에 원래 살고 있던 가나안 백성인지 구분하기 어려워질기까지 그들은 타락하고 맙니다. 이제 우리가 사사기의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봄으로써 사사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주는지, 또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나누어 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사사기의 첫 번째 구절, 일 장 일 절과 마지막 구절을 한번 보기를 소망하는데요.
사사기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그리고 사사기의 끝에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오늘 함께 본 말씀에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다음 지도자가 왕이 없는 이때에 과연 이스라엘 가운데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 이것이 사사기의 전체의 흐름이 될 것입니다. 내일부터 말씀을 읽어 나가실 때에 기억하시면 좋을 것이 하나 있는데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제 저희가 함께 살펴본 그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을 실패합니다. 여호수아가 경고한 대로 이스라엘이 남은 가나안 민족을 다 몰아내지 못하고 오늘 우리가 읽어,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에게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그들의 왕으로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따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갈 때 그들이 하나님과 얼마나 상관없는 삶, 하나님과 얼마나 엇나간 삶을 살 수 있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 절과 이 절 가운데, 이 장 가운데 이스라엘의 실패를 서론에서 다루고 이제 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가 본론에 해당하는 부분이 등장합니다. 저희가 말씀을 읽어나가며 사사들의 행적을 살펴보게 될 텐데 어, 사사들은 열두 명의 사사가 있습니다. 여섯 명은 좀 길고 장황한 설명을 통해 나왔고 또 나머지 여섯 명은 좀 짧고 어, 한두 절로 그 행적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길게 설명하는 사사들의 이야기는 다음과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면 좋겠는데요. 먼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경고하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더 심한 죄악 가운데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 군대를 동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벌을 내리시는 거죠. 그러면 백성들이 울면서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 뜻 가운데 사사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에게는 평화가 찾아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평화가 찾아오고 나면 거기서 멈추면 참 좋겠는데 제가 사사가 많이 등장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원이 계속해서 돌기 시작되는 겁니다. 계속 반복해서 다시 범죄하게 되고 범죄의 역사가 흘러가게 됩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림에 보면 그냥 원으로 보여지는데 그 다음 그림을 보게 되면 이것은 끊임없이 어, 바닥으로 내려가는, 그래서 점점 부패해져서 어두워질 대로 어두워지는 모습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생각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 가운데 사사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까지 내려가는가를 한번 염두에 두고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세워서 구원하시지만 이 사사들마저도 타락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겁이 많고 의심 많던 기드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거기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자신을 돕지 않은 같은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기도 하고 전쟁이 끝나고 나서 금을 다 모아서 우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면 그 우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게 되는 것이죠. 입다라는 사사는 전쟁을 하기 전에 서원을 합니다. 이 서원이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 정말 신실된 자기의 마음을 드러내는 것인데 이 서원이 우상숭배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금지하신 사람을 제물로 바치겠다라는 서원을 하고 결국 자신의 딸을 그 서원의 결과로서 하나님께 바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사가 하나님을 다른 우상들과 동일하게 생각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멸하라고 하신 이유가 그들의 도덕적인 부패와 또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것과 같은 우상 숭배의 모습을 피하게 하기 위하여 가나안 백성들을 쫓아내시기를 원하셨는데 이미 그들과 같아져 버린, 타락할 대로 타락해버린 백성의 모습을 사사기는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손도 성적으로 타락해버리고 오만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사사기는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사사들에게 힘을 주시고 도우심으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십니다. 이렇게 무너져버린 사사들의 모습과 지도적, 지도력으로 이스라엘에게 허락된 약속의 땅이 하나님 뜻 가운데 지켜질 수 없었습니다. 사사들과 이스라엘 백성 모두 이기심과 자만과 우상숭배, 또 성적인 문제를 비롯해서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드는 많은 죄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대로 행동했고 그들의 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이제 십칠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타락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한 사람들, 하나님이 더 이상 그들의 왕이고 주인이 되지 않은 그때에 그들이 얼마나 바닥까지 내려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무너져버린 혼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운 형태의 지도력, 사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절하고 왕정체제를, 그들의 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왕이 있으면, 그들 가운데 왕이 세워지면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이 모든 것들을 정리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왕이 있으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말씀을 들으시고 왕정체제를 허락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왕권조차도 하나님의 왕권 아래, 여호와의 왕권 가운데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왕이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들을 하나로 묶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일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잊은 사람들, 내가 왕의 자리에 올라서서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는지를 사사기를 통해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내려가 버린 사사기의 결론은 어떠할까요? 하나님을 잊은 이스라엘은 폭력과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더 나아가 같은 백성끼리 싸우는 내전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부터 종살이 하던 그들을 건져 주셨습니다. 광야를 통하긴 했지만 그 광야 생활을 통하여 내가 너희의 주인이고 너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그들은 다시 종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애굽의 종이 아닌 스스로의 종, 스스로가 왕이 되어서 그들 가운데 억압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스로 왕이 되어서 자신이 옳은 대로 행하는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이 왕되어 있는, 자신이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어 있는 그 자리, 거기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이렇게가 사사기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사기를 읽어나가면서 말씀을 준비하는데 정신이 번쩍 듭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인생이 어떠한지, 사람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다 보면 어디까지 내려가는지를 보여줌으로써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거기서 내려와서, 나의 왕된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하나님께 긍휼을 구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돌아보게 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왕이 되어진 우리에게 스스로 망쳐버리고 다 타락해버린 그 모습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렇게 죄의 모습, 죄의 자리로 돌아가서 엉망이 되어버렸고 계속해서 동그라미를 그리며 반복해버리는, 이제는 질려버릴 것도 같은 그 백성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고 그 죄의 문제, 나를 제자리로 자꾸 돌아가게 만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것도 그냥 해결하시는 건 아니라 단번에 해결하시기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또 쳇바퀴에 돌아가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하늘 보좌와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사사기는 인간이 얼마나 죄 가운데 있는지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어두운 역사이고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거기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끊임없이 죄로 반복되는 그 인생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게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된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은혜를 베푸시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은혜의 역사가 어디로 흘러가는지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금요일까지 사사기를 끝내고 토요일 하루 동안 룻기를 읽게 될 텐데 이 룻기의 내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룻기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아멘. 이 룻기도 사사기의 배경 가운데 있습니다. 그림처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에서 시작된 그 인생이 사사시대 가운데 우리가 바라본 그 어두운 사사기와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를 담은 룻기를 통하여서 왕정시대인 사무엘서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 가운데 살펴본 사사시대는 죄와 어둠으로 가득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구원의 역사를 함께 써내려가고 계셨고 장차 올 위대한 지도자의 등장에 대한 희망을 담은 하나님의 계획이 사사시대 가운데 진행되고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죄로 물든 세상 가운데, 인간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구원의 계획을 펼쳐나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그 훨씬 전부터 죄로 타락하여 버린 아담과 하와 가운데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 나갈 때 그들에게 가죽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의 역사가 계속 흘러갈 수 있도록 그들을 구원하여 오셨습니다. 때로는 방주로, 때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때에 맞게 끊임없이 구원의 방편을 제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없어서 자기의 마음대로 행하는 그 어두운 그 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룻과 보아스를 통하여 오벳을 태어나게 하셨고 그로 인하여 다윗까지 이어지게 하십니다. 모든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절망적으로 보이는 사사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셔서 한 가정의 연약한 여인들을 믿음과 신실함과 또 인내와 사랑을 통하여 다윗이라는 왕을 준비하고 계시다라는 놀라운 메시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죄악으로 인하여 계속해서 어두워지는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밝게 빛나는지를 성경 가운데 기록해 두고 계십니다. 룻기의 내용을 보면 룻과 보아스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이 이야기는 그냥 보기에는 시어머니를 잘 따르는 충성심 강한 며느리와 또 친절함으로 사람을 대하는 보아스의 이야기, 그리고 그 둘의 운명적인 만남과 결혼 이야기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룻처럼 충성스럽고 또 보아스처럼 친절하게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라는 이런 일차원적이고 단순한 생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기록되어 있는 그 텅 빈 인생을 채워주시는 주님의 사랑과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룻기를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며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사사시대에 등장했던 그 어두운 모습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겁이 많아서 하나님께 의심하고 망설이고 있고 연약하고 쓸모없고 성적인 문제나 그 어떤 문제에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저 사람들은 저러면 안 되지, 나는 아니겠지, 나는 괜찮다고 여기고 그들의 잘잘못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무지하고 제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핑계로 내 삶의 문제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모습은 우리의 모습과 사사시대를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동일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죄의 씻음과 거룩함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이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왕의 자리에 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외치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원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주인의 자리에 모시지 못하는 모습은 우리를 계속해서 왕의 자리에 머무르게 할 것입니다. 내 뜻을 펼치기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한다고 하면서 내 뜻을 구하고 그 뜻을 들어주시지 않는 주님을 원망하는 모습, 그 가운데서 우리는 내려와야 합니다. 내려와서 낮아질 대로 낮아져서 높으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예수님에게 주님, 날 좀 바라봐 주십시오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싸움을 대신 싸우시고 그 싸움을 이기시고 우리를 완전하게 하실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자기 백성을 결코 버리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고 오늘 나는 그저 낮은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기 위하여 또 넘어지지 않기 위하여 도우심을 구하는 종의 모습으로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사기의 어두운 모습을 살펴보았고 우리의 모습도 별반 다르지 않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답도 없어 보이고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이 사사기의 말씀의 반대편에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해야 할 것들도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을 때 얼마나 타락하는지를 바라보았다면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이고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를 알았다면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겠다는 결단과, 결단이 그 말씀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 한 분만을 사랑하고 경배하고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이 땅을, 내 주변 사람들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가득 채우고 말씀에 순종하여 삶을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그 샬롬이 허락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한 주를 또 살아갈 때에, 또 말씀을 읽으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도우심을 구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예수비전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